Dobro Suspicion Files.
여러분, 삼십 년 동안이나 완벽하게 해결됐다고 믿었던 사건이 있었는데 그게 전부 거짓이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한 사건, 그 충격적인 진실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는 이 숫자 하나로 시작합니다. 칠천삼백이십육. 이게 그냥 평범한 숫자로 보이시나요? 글쎄요, 이 숫자 뒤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한 사람이 자신이 저지르지도 않은 죄 때문에 감옥에서 보낸 시간입니다. 칠천삼백이십육 일. 상상이 가시나요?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집어삼킨 이 거대한 불의, 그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거대한 거짓말이 어떻게 무너지기 시작했는지 알아봐야겠죠? 근데 이게 좀 특이해요. 보통 이야기의 처음부터 시작하잖아요. 하지만 이 사건의 진실은요, 놀랍게도 이야기의 가장 끝, 바로 이천십구 년에 와서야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발전된 디엔에이 기술 덕분이었죠. 삼십 년 만에 드디어 진실의 문이 열린 거예요. 경찰이 재수사를 해보니까 이미 다른 살인죄로 감옥에 있던 이춘재라는 인물이 바로 그 악명 높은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진범이라는 게 밝혀진 겁니다. 그런데 이춘재가 자백을 하면서 정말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자기가 저지른 살인 사건들을 쭉 털어놓는데 그 목록에, 아니, 이미 범인이 잡혀서 해결된 걸로 알려졌던 바로 그 팔 차 사건이 포함되어 있었던 거죠. 이 자백 한마디가 뭘 의미하겠어요? 그렇죠. 팔 차 사건의 범인으로 감옥에 갔던 윤성여 씨가 무고하다는 뜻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어떻게 무고한 사람이 연쇄 살인범의 죄를 대신 뒤집어 쓰게 된 걸까요? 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어떻게 가능했던 건지 지금부터 그 과정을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죠. 사건이 벌어졌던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으로 돌아가서 도대체 어떤 분위기였길래 이런 비극이 시작될 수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당시 대한민국 사회는 말 그대로 거대한 압박감에 짓눌려 있었어요. 한쪽에서는 서울올림픽이라는 국가적 축제를 앞두고 들떠 있는데 다른 한쪽에선 화성 연쇄살인이라는 끔찍한 공포가 나라 전체를 뒤덮고 있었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정부는 경찰을 엄청나게 압박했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당장 범인을 잡아내라! 이런 분위기였던 겁니다.
이렇게 모두가 절박했던 상황에서 경찰의 레이더에 한 사람이 걸려들었습니다. 바로 스물두 살의 청년 윤성여 씨였죠. 소아마비를 앓고 있었고 사회적으로도 좀 고립되어 있었어요. 다시 말해 거대한 국가 시스템에 맞서 저항할 힘이 없는, 그야말로 사건을 빨리 덮고 싶었던 경찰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희생양이었던 셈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끔찍한 일이 벌어집니다. 일단 영장도 없이 윤성여 씨를 불법으로 잡아 가뒀고요. 사흘 동안 잠을 한숨도 재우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때리고 모욕을 줬죠. 자백만 하면 편하게 잠도 재워주고 잘 해결해주겠다, 이런 거짓 약속을 하면서요. 결국 버틸 수가 없었던 윤 씨는 경찰이 써준 시나리오를 그대로 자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경찰 입장에선 이 강압적인 자백만으로는 뭔가 부족했던 모양입니다. 뭔가 있어 보이는 과학적 증거가 필요했던 거죠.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사건의 가장 충격적인 사기극이 펼쳐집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중성자 방사화 분석이라는 건데요. 이름부터 엄청 어렵죠? 당시에는 이게 최첨단 과학수사기법으로 알려져 있었어요. 사람 머리카락 같은 데 있는 미세한 성분을 분석해서 비교하는 기술인데 이게 절대적인 증거처럼 포장된 겁니다. 사실상 이 어려운 이름이 윤성여 씨의 운명을 결정지어버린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이게 전부 거짓이었습니다. 나중에 밝혀진 진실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실제 연구소에서 분석한 데이터는 일치하지 않는다는 결과였어요. 성분 수치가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열 배까지 차이가 났거든요. 그런데 이걸 공식 보고서에서는 일치한다고 완전히 조작해버린 겁니다. 이건 그냥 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과학 사기였죠.
심지어 말이죠. 이것 말고도 너무나 명백한 증거가 또 있었어요. 바로 혈액형입니다. 범행 현장에서 나온 증거물의 혈액형은 B형이었는데 윤성여 씨는 O형이었거든요. 아니, 이건 뭐 복잡한 분석도 필요 없잖아요? 그런데 경찰과 검찰은 이 결정적인 증거를 그냥 완전히 무시해버렸습니다.
결국 이렇게 됐습니다. 강압으로 만들어낸 자백, 그리고 조작으로 꾸며낸 과학적 증거. 이 두 가지가 합쳐지니까 법원은 너무나 쉽게 유죄를 선고해버렸죠. 그렇게 한 청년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됩니다.
시간이 흘러서 진범 이춘재가 자백했을 때 두 사람의 진술을 비교해보니 그 차이가 정말 명확했습니다. 예를 들어 윤성여 씨는 담을 넘었다고 자백했지만 이춘재는 대문으로 들어갔다고 했죠. 또 이춘재는 경찰도 몰랐던 범인만이 알 수 있는 세세한 비밀까지 털어놨어요. 하지만 윤 씨의 자백에는 그런 내용이 전혀 없었습니다. 누가 진짜 범인인지 너무나도 명백했죠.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칠 일 범행이 일어난 지 무려 삼십이 년 만에 그 기나긴 악몽의 끝에서 윤성여 씨는 무죄를 선고받습니다.
이날 재판정에서는 정말 보기 드문 장면이 연출됐습니다. 재판을 진행한 판사가 피고인에게 직접 고개를 숙여 사과한 겁니다. 법원이 제 역할을 다하지 못했다면서요. 이건 그냥 한 개인의 사과가 아니라 국가의 사법 시스템 전체가 잘못을 인정한 아주 무겁고 이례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무죄는 선고됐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이후의 이야기, 그리고 이 사건이 우리에게 남긴 무거운 질문들은 무엇인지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국가는 윤성여 씨의 억울한 옥살이에 대해 배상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는데요. 그 총액이 바로 이 금액입니다. 사십삼억 팔천만 원.
하지만 정말 이 돈으로 한 사람의 빼앗긴 인생을 보상할 수 있을까요? 도둑맞은 삼십이 년이라는 시간에 과연 가격을 매길 수 있는 걸까요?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할 말을 잃게 되죠.
그런데 정작 이 모든 고통을 겪은 윤성여 씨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들을 용서하고 싶다고요. 누군가를 미워하면서 사는 게 더 고통스럽기 때문이라고요. 수십 년의 억울한 세월을 보낸 사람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는 믿기 힘든 정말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의 끝은 참 씁쓸합니다. 진범 이춘재는 법정에서 어떤 반성의 기미도 보이지 않았고요. 더 기가 막힌 건 애초에 윤성여 씨에게 누명을 씌웠던 경찰과 검사들, 그 누구도 법적인 처벌을 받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고요? 공소시효가 지났다는 이유 때문이었죠.
피해자는 용서했지만 가해자는 아무도 처벌받지 않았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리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정의가 진정으로 실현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은 오늘 우리 모두에게 남겨진 숙제일 겁니다.